자, 우선은 본머스 첼시 카라바오컵이네요. 아, 우선 컵 경기니까 멘디 넣고 우선 이대로 갑시다. 컵 경기. 본머스인데 벌써 8강이거든요. 카라바오컵 4강 가야지. 우리 우승해야지. 아직 챔스도 안 떨어졌지. 리그도 할만하지. 트래블 가능합니다. 크리스티, 스미스, 쿡. 와우. 우리 컵 경기의 신 맨신입니다. 리그는 케파, 컵은 멘디. 서로 불만이 없어요. 너무 잘 지내고 있어 우리 주전급 골키퍼 둘이. 크리스티. 이러면은 케파 쓴다. 아무리 본머스 홈이라도. 와, 나 선제 실점 엄청 오랜만에 당하는데? 6분 만에 먹혔어? 이건 곤란한데. <gasps> 와, 이거 약간 크리티컬인데? 우선 무드릭. 우리 팀의 아자르였는데. 근데 무드릭이 해줘야 되는데. 아니 그리고 니네 왜 갑자기 수비를 이렇게 못해? 아니 티아고실바가 폼이 갑자기 안 좋아졌어. 이상하게. 티아고실바 빼야 되나? 아, 1대0으로 지고 있는 게 말이 돼. 지금 우리가 어떻게 이랬어. 언제부터 이랬는데. 아, 약간 무드릭 있으니까, 왼쪽에 무드릭 있으니까 갑자기 허술해졌네. 뭔가 왼쪽 공격이. 풀리식은 뭐라도 무조건 해주는 느낌이었는데. 오, 잘한다. 무드릭. 하지 마세요. 슛 하지 마세요. <laughs> 뭐. 나이스. 바스케스. 바스케스. 이제 오른쪽을 믿어야 된다. 왼쪽은 와우. 아, 옵사야? 자, 61분. 자, 마두에케 출격 준비합니다. 마두에케. 뭐야 또! <laughs> 뭔데? 이제 하나둘씩 부서지는구만. 와, 왼쪽에서는 풀리식이 만들어주고 있었고 오른쪽에서는 바스케스가 만들어주고 있었는데 둘 다 부셔졌네. 아, 칠웰, 무드릭. 풀리식은 거기서 해냈다. 아이 빙신 새끼 진짜. 잠깐만 이거 <laughs> 자, 잠깐만. 지금 급해. 자, 그리고 포파나 원백입니다. <laughs> 골 넣어야 돼. 지금 골 넣어야 돼. <laughs> 지금 골 넣어야 돼서 마운트. <laughs> 아, 프리킥. 아, 옵사구나. 빨리 뺏어야 돼. 뺏어야 돼. 아니 이걸 지면 안 돼. 포파나 원백 나이스. <laughs> 아니 뺏어야 돼. 아, 돌아버리겠네 진짜.
와, 풀리식 잃고 바스케스 잃고 승리도 잃어버렸습니다. 풀리식 7주. 바스케스는 1, 아, 풀리식 7주네. 바스케스는 1일인데. 무드릭. <laughs> 무드릭 월클 윙어 사야 돼? 하나 생각나는 친구가 있는데 허드슨오도이 복귀도 가능한데 허드슨오도이 복귀하면 그냥 꽁돈이거든요 사실. 오도이랑 무드릭이랑 다른 게 뭔데? <laughs> 아니 얘도 스탯 이상한데?
아자르 복귀?
임대할까? 아자르 임대 어때요? 이게 와 420억으로 뚫어들었는데? 아 싸한데? 괜찮은데? <laughs> 아 돈이 너무 없나? 돈 우선 팔고 영입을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? 돈 모아올게 형. <laughs> 형 돈 모아올게 기다려봐. 아이씨 하베르츠 꺼지라고. 하베르츠랑 아자르랑 교환은 아니구나. <laughs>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그렇게 날리는 건 좀 그렇죠? 하베르츠, 레알, 뮌헨, 맨시티, 리버풀. 아 그래 독일로 가. 독일로 가. 자 독일 가요. 좋았어. 뮌헨이랑 16강 떠? 어? <laughs> 어? 아니야 하베르츠 못해. 하베르츠 못해. 하베르츠가 잘할 그게 안 보여 난. 오바메양 제니트 115억 나이스. 잘 가시고. 러시아 내가 보내줘도 될까? 오바메양 지금? 맞는 걸까? 아무튼 알아서 하시고. 당신이 간다면 어쩔 수 없지. 오케이. <laughs> 치차리토, 수아레즈 둘 다 왔습니다. <laughs> 진짜. 잠깐만요. 우선은 마르셀루도 데리고 왔다. <laughs> 웨이트. 아 근데 마르셀루는 여름에 오네. 이걸 확인 안 했다. 아 마르셀루 여름에 오는 거였네. 되겠지? 몰라. 임대 복귀하고 확인해보자. <laughs> 임대 마음에 들었어. 자 그러면 무드릭 써야 됩니다. 우선은 꼼짝없이. 치차리토 부상이었어? 아 수아레즈 있고요. 수아레즈 후보 한번 써보자. 걔 누구지? 아 나 멘디다. 아 이게 문제예요. 컵 경기 하면은 골키퍼를 안 바꿔. 컵 경기 후에 FM 공감대 케파 써야 되는데 케파가 오해하는 거 아닌가 이거. <laughs> 스털링. 아 이게 스털링이 엄청 내려온다 지금. 왼쪽 오른쪽이 믿음직. 스털링 왜 여기 있냐? 너 아까 밑에서 공 받았잖아. 왜 여기 있지? 우와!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이거 골인데? 우와! <laughs> 자, 아니 아까 스털링이 여기 있었거든요? 여기 있네. 오 그리고 무드릭이 패스를 했어.
와, 엔조. 와우, 무드릭. 무드릭 믿음직해지나요? 오! 우와! <laughs> 무드릭 이어씨! 그리고 마운트까지. 뭐야, 무드릭. 왜 저래 갑자기. 이거 미국 형이 흐뭇하게 쳐다보겠는데요. 이거 이러면 아자를 안 데리고 와도 돼요? 그러네. 근데 아자를 왠지 데리고 오고 싶지 않아? <clears throat> 아니, 애들이 한 명 부상당하면 또 갑자기 그에 맞는 선수들이 갑자기 나타나고. 첼시 이렇게 좋은데 현실에선 뭐 하는 거죠? 싸헬 보세요. 여기 앉았습니다. <laughs> 싸헬 지금 옆에 케파 달래주고 있어요. 아, 얘네들은 비슷한. 자, 수아레즈 넣읍시다. 수아레즈 EPL 복귀. 골 결정력 18, 패스 16, 17. 안 죽었어요 아직. 안 됩니다. 야, 수아레즈 어딨냐? 뭐냐? 야, 우와, 큰일 났다. 아니, 여기 허 벌판이야. 아니, 아, 멘디가 있으니까 자꾸 1실점씩 한단 말이죠. 우선 수아레즈 지금 수아레즈가 보여줄까요? 우리 파란 수아레즈 처음 보죠, 여러분? 수아레즈 어딨어? <laughs> 수아레즈 보고 싶은데. 어? <gasps> 잠궈야 되나? 어? 아, <laughs> 잠궈, 잠깐만. <laughs> 여기 수미. 수아레즈 왕따 아닙니다. 좋았어. 아, 수비진에 선수가 많아서 공 돌리는 거 너무 재밌네. 뺏어봐, 뺏어봐. 못 뺐지? <laughs> 골키퍼한테 주지마. 무서워 죽겠네. 막 흘릴까봐 무서워 죽겠어.
I wanna be happy, happy, happy. Day and night, wanna be alright, happy. I wanna be lovely, lovely.